지금까지도 행복한 시간이지만 이번
아, 저쪽으로 가시면 되겠다. 우리 최 의원님께 오른손을 올려놔 주시고.
우리가 소개해주기 기다려요. 네, 사실요. 가수를 섭외할 때 가장 중요한 사람들을 동원하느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신화군에서 뽑을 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찾아오게끔 만드냐 그 가수를 선정하는데 박서진 씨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이유가 이렇게 팬클럽들이 전국을 다니시면서 빛내주기 제가 좋아하는 거 알죠? 조영구 어찌하오리까 알줄까 알아줘. 벌써 그만해야겠어.
아버지가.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요일에 남자 송에서 엉사랑 나무 없이 하는데 밤에 구름 가득 떠들어 세월이 며칠이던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같은 내 인생
안녕하세요.
노래 불러요. 함께 노래 불러요. 남북 없이 발길이 닿는데 밤에 구름 가득 떠들어 세월이 며칠이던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구수한 사투리에 이만 노래를 불러 나 타고 가죠 내 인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가짜예요? 아, 근데 보면서 얘만 여기만 터져 있길래 얘가 문제가 있나 싶어가지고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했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벚꽃이 왜 안 폈는지를 알 것 같아. 이렇게 여러분들의 모습을 <laughs> 감동.
때는 사랑했던 사람, 때는 죽고 살던 사람, 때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마음을 설치해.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지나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죽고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힘없이 마음을 설치해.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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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진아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허리 외로운 이 정도 밑에 마른 내린 나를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불어 꿈의 거리 계룡산 찾아가더라. 이제 봄이 와. 한 번 더 쉬지 말고 붙잡고 물에 비친 한적산 찾아가더라. 내 사랑 술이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하는 무슨 새겨드는 바람에 나를 울린 다시 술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난 가야 해. 술이 찾아가야 해. 그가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아니 열여덟 이름은 술이.
너무 잘하는데? 안 내려가네.
고마워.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올려라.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세상 같은데
내 청춘아.
혹시 시장님 가셨어요? 아, 시장님 계세요? 저기 제, 아이고, 여기 너무 많이 받으면 그 사람 법에 무슨 법이라고 하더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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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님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 <laughs> 아이고, 그래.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할아버지. 그래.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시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큰일 나겠다. 빨리 가자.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거 시장님한테 받은 거는 복돈이니까 딴 데다 쓰지 말고 엄마한테 주지 말고 딴 데다 놔둬라. 잠깐만 기다려봐. 조영구 선배님 어디 가셨지? <laughs> 가셨나? 기다려봐. 나 좀 이따 바로 또 받아줄게. <laughs> 더 신나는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받아주세요.
쓸쓸히 넘어간다. 성별을 구경잘 살구나 정자로만 하나보세.
좋으면 한 곡 더 하고 아니면 그냥 내려가고 노래 부르고 나서 판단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현실이 다쳤네 서로를 잊는 헤어질 아픔만 아니야 말해줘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있을 뜨겁게 안녕.
여러분 꽃길만 걸으세요.
안녕 이라고.
아침 저녁으로 저녁 기온이 이렇게 큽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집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따뜻한 물. 이제 4월이잖아요. 4월부터는 살림남이 토요일 9시 15분에 방송이 되고 금요일에 매주 10시 미스터로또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으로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합니다. 이런 봄에 어울리는 노래 춘몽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모든 것이 잡히듯 다가와도 살다 보면 모든 것이 덧없이 떠나가더리다. 저 세월은 한바탕 꿈이로다. 청춘이여 멀다가는 세상 미움은 덮어두고 불꽃이 가는 대로 놀아보세. 직동이 알아지거든 그저 공수의 공수가 꿈이로다. 살다 보면 무엇이든 얘기해도 살다 보면 무엇이든 놓치고 지나치더리라. 무슨 세월은 한바탕 꿈이로다. 멀다가는 세상 미움은 덮어두고 가보세. 까만 사라지거든 저 공수의 공수가 꿈이로다. 저 공수의 공수가 꿈이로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서진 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 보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그리고 저희 이제 계룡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서진 씨랑 우리 관객들하고 셀카 한번, 네, 우리 자료용으로 한번 촬영하려고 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전화기를 들고 있습니다. 우리 서진님이 들고 여러분과 함께 셀카를 한번 이렇게 우리 콘서트처럼 같이 나올 수 있도록. 아, 잘 나올까요? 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우리 서진 왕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박서진님께서 계룡입니다. 아, 협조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분실물 나오지 않도록 여러분 휴대전화라든지 소지품, 자켓, 가방 이런 것들 소지품 잘 챙겨주십시오. 아무래도 깜깜하기 때문에 나오면 저희가 최대한 찾아드리겠지만.